안녕하십니까. 대단한 도전에서 자, 양념 포테이토를 만들었습니다. 자, 과연 맛은? 드시고 싶은 분? 형과 함께 만들었죠.
연아야, 너는 외국 가서 돈좀 막 쓰면 요금 걱정은 안 되니?
이 포테이토, 양념 포테이토를 만든 방법은 바로 오감자의 소스와 그 오감자 칩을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30초를 돌립니다. 먹으니까 땀도 나고 맛있습니다. 자, 먹는 시간 1시 좀 가겠습니다. 맛있는 도전.
향긋한 당근에 오렌지, 사과, 포도와 망고로
짠!
파이브 얼라이브는 요리다. 이 정도면 요리네, 요리.
맛이 있어요.
도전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. 나의 모든 것이 스포츠다. 파워레이드.
먹고 싶으면 구독하십시오.
크레이지. 이게 맛있겠다. 주문 끝. 여기요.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으세요. 이거 꼭 추천해야 돼.
모여라!
하트!
형, 잘 만들었다 생각하지 않나?
오픈코스, 오픈마켓, 홈쇼핑 모두 모여. 한일 쇼핑 포털 도착. 한때 머리 하나로 콜라와 싸워 전설이 되신 분이 계셨지.
저기 먹방 하시는 분들, 이거 보시면
건강은 자신이 사는
꼭 드셔야 합니다, 먹방님들.
다시 건강해진 느낌 꽉 잡아주는 느낌. 아주 기분 좋죠.
저도 먹방이랑 자신 있거든요.
했을 때 써도 좋더라고요.
다음 주엔 족발 먹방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
곧이어 수도드라마 조선 손잡이가 방송됩니다.
내가 안 먹으면 안 됩니다.
현대캐피탈.
빨리 편의점에 가세요.
눈은 너만 손은 너에게 닿는다. 코는 네 향기에 취하고 입술은 네 순수함에 빠져든다. 청운 아이스 커피 정수기 휘 카페. 네가 처음이야.
오빠, 우리 피자 시켜 먹을까? 크림 있지? 맛있겠다.